슈주 중에 또 유독 다 친하지만 진짜 동해하고 은혁이가 완전 절친.
완전 친하지.
진짜 찐친.
찐친.
왜냐면 중학교 때부터 이제 연습생 때 만나가지고.
중에 친한 사이야, 맞지?
중학교 2학년 때.
20년. 그치.
우리가 SM에 들어온 지가 22년, 21년인가?
맞아.
우와. 아니 근데 내가 볼 때는 동해가 은혁이 때문에 많이 울었대.
어? 또? 동해가. 아 근데
아니, 잘못 들은 건지.
초반에 동해가 맞아, 많이 좀 많이 울었었어.
왜 울었어? 왜 울었어? 동해가 울었다고?
어, 동해가.
아, 은혁이가 뭐 어떤 몸에 대화는 나눴어?
아니.
은혁이가 몇 대 때린 거 멸치펀치.
죽방
펀치.
멸치랑 발사.
죽방, 아 죽방멸치. 아 그런 건 아니었고.
그래서 죽방멸치구나.
아니 이제 우리가 데뷔 초였나? 아마 이제 딱 그랬던 것 같은데.
데뷔 초였나?
어, 데뷔 초에 이제 스케줄이 끝나고 가는 길이었어. 근데 이제 동해가 나한테 이제 계속 자기 얘기를 되게 속 깊은 얘기.
맞아. 동해는 그래.
동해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 이제 막 뭐 옛날 참 어렸을 때부터 해가지고 자기 일생일대기를 막 이렇게 막 나한테 다 얘기를 하고. 나는 또 남 얘기에 크게 막 이제 관심 있고 막 그런 스타일이 아니란 말이야. 그냥 아니.
남이었어?
야, 또 운다, 또 울어.
뭐 그런 얘기를 뭐 이제 나는 그냥 그래 들어주는 편이야. 그래서 이제 나는 이렇게 듣고 있었는데 이제 얘가 갑자기 이제 얘기가 다 끝나니까 나한테 이제 너는?
자기 얘기 다 하고.
너는 어땠는지 얘기해보자.
이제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제 나는? 나는 뭐? 그랬더니 넌 얘기 안 해? <laughs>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나는 <laughs> 아니 나는 뭐 나는 나 지금 할 얘기가 없는데 그랬더니 왜 할 얘기가 없어? 나 지금 너한테 이렇게 얘기 다 했잖아. 갑자기 얘가 눈이 막 시뻘개지더니
설마 어떻게? 갑자기?
넌 왜 나한테 아무 얘기 안 해? 하더니 진짜로 차 문을 열고 내리고 그대로 나갔어.
어떻게?
어. 진짜? 그렇게
자기는 마음을 열어서 자기 인생을 다 얘기했는데.
왜 넌 나한테 마음 안 열어 이러면서.
아 그래서 그 다음에 서운해가지고 이제 삐져서 나갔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화해했어?
너 내렸어? 내려서 잡으러 갔어?
아, 난 또 그러지도 않아.
가보자.
아, 그러려니.
아니,
쟤 왜 저러지?
아니 나는 그거야. 목포에서 저렇게 자랐잖아. 목포 자랐는데 이제 친구들끼리 친해지려면 야, 뭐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해.
동해야?
어릴 때는 막 야, 너 뭐 땀시 그러냐 이렇게 한단 말이야.
뭐 땀시 그러냐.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러면 아, 또 나는 그런데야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서울 올라왔잖아. 기댈 사람이 이제 여기 안에서 서울에선 친구가 얘뿐이니까.
정이 많아.
그래가지고.
아니 그런 분위기가 되지 않았어. 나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려면 보통 이제 자리를 딱 만들고 난 이렇게 뭔가 돼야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스케줄 끝나고 생뚱맞게 그냥 차 안에서 갑자기.
맞아.
목포에서는 그러지 않았었거든 친구들이. 아 그래서 아 서울 친구들은 또 시간이 걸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아 그때는 이제 거리를.
목포는 어떤데? 야, 나 이런 이런 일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친구들 뭐라 그래?
예를 들어서 동해나 그러면 그 사투리 써가면서 한번 제를 해봐봐.
이제 집도 알고.
네가 속 얘기하고.
나는 이제 서울 사람인데.
나 형 목포 사람이 아니었어? 아니 형 서울 사람한테
욕심 있잖아요.
아, 어찌냐 요새?
아, 뭐 잘 살지. 너는 어쩌냐?
괜찮네? 나야 뭐 그래요. 근데 너는 데뷔했은 게 내가 보기엔 앞으로 괜찮을 것이야.
잘한다 근데.
뭐 나는 뭐 항상 괜찮은데 너는 뭐 어떻게 뭐 옛날 뭐 생각나고 뭐 상마인드 생각나냐?
정말로 오래된 얘긴데.
저 형이 울겠다.
상민이 제수 도망갔다면서.
아, 나 그냥
영하고 앉았네.
아, 참말로 그 직구구만.
거시기 하네.